아멘. 아, 뭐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 주님께 쓰임받는 자. 자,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산 위에 쌍둥이 모양의 납작한 돌이 두 개 있었습니다. 이 산은 신의 산이었고 그 산 위에 그 둘 납작한 돌은 오랜 세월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돌은 바람이 와도 비가 와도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동그란 모양의 둥글둥글한 돌들은 짐승이 와서 건들기만 해도 좀 움직일 수 있었는데 이 납작한 돌은 그럴 일이 없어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더 오히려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납작한 돌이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가본다. 불가능한 일이죠. 꿈 같은 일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돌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계명을 너희 둘 돌판 위에 새겨야겠구나. 하나님이 친히 이 두, 두 납작한 돌판에 글을 쓰시어서 한 노인에게 주십니다. 그 노인은 바로 십계명을 전달받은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이 십계명을, 이 두 돌판을 법궤라는 곳에 간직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성막, 그것도 가장 귀하다고 하는 지성소 안에 그 법궤를 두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법궤 안에 그 두 돌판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쓸모없는 돌도 하나님의 손에 올려지자 거룩한 말씀의 계명이 기록되어진 돌비가 되어지고 소중한 곳에 자리하게 되어집니다. 쓸모없이 보이는 돌도 하나님의 손에 올려지니까 거룩하고 귀하게 쓰임받았다는 이야기죠. 여러분들, 이번엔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무. 이것은 토미 테니의 하나님의 뉴턴이라는 책에서 어, 기록된 거라, 쓰여진 그런 글인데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하나님 역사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돌아서 가는가. 그 가운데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책은 몇 번 읽었어요. 그리고 선물도 많이 해줬던 책입니다. 산이 한 그루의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나무는 높이 자라서 다른 어른 나무처럼 성장하여 세상을 아래 두고 산 아래서 마을을 바라볼 것을 꿈을 꿉니다. 나도 언젠가는 저 어른 나무처럼 크게 성장하여서 나도 저 멀리 마을도 바라보고 하늘 높이 자랄 수 있을 것이야 라고 그 작은 나무는, 어린 나무는 그런 꿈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노인이 와서 그 나무를 석뚝 잘라버립니다. 그 나무는 꿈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나무는 생각합니다. 아, 나는 불에 타는 땔감으로 사용되지나 보다 라고 꿈도 사라지고 그 나무는 이제 자신이 땔감이 될 것 생각을 하였어요. 근데 그 노인은 그 나무를 가져가서 정성껏 잘 다듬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로 만듭니다. 다행히 불에 타는 것을 면하였지만 이 노인의 지팡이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꿈꿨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에요.
노인은 어디를 가든지 자신을 꼭 붙잡고 다녔습니다. 그 나무 지팡이는 노인의 몸을 의지하기에 충분히 단단한 나무이긴 하였습니다. 하늘을 향해 높이 자라 세상을 바라보고 새들의 보금자리가 되어져서 자신이 멋진 나무가 된다라는 아름다운 꿈은 이제 더 이상 꿀 수가 없었습니다. 한 노인의 의지가 되어 노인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그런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그 지팡이의 주인은 여러분들 제사장 아론이었습니다. 어느 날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 자신들이 지팡이를 가지고 모세 앞에 내어놓습니다. 당시에 리더십에 대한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왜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을 할 수 있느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성민으로 제사장을 할 수 있는 거나 권한이 다 있지 않느냐라고 그들이 제사장에 대한 도전이 들어왔어요. 그때 모세가 말합니다. 그렇다 한다면은 열두 지파의 족장들은 다 지팡이를 가져오시오. 그리고 이 중에서 싹이 난 지팡이가 하나님이 택한 지팡이라고 우리는 볼 것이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회막 앞 법궤 앞에 각 지파의 대표들이 지팡이를 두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모이게 하라. 그리고 내가 택한 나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라. 이러면 하나님께서 마른 지팡이들을 열두 개를 다 모으라 말씀하시요. 각 지파별로 지팡이를 다 내던지는데 그때 아론이 그 지팡이를 내놓습니다. 꿈 많았던 지팡이, 꿈 많았던 그 나무, 지팡이로 아론의 손에 붙잡혔던 그 지팡이가 이제 던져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룻밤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생기가 없는 죽은 나무, 꿈도 희망도 없는 마른 지팡이에 싹이 난다는 것은 자신이 꿈꿨던 것보다도 더 놀라운 일이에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 다음날 지파 대표들이 다 모였습니다. 자신들의 지팡이를 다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민수기 십칠 장 팔 절 말씀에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할렐루야. 놀라운 일 벌어졌어요. 그 마른 지팡이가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혀 있어요. 아론의 지팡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날 나무 지팡이는 최고의 아침을 맞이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나는 끝난 줄 알았는데, 근데 하나님이 내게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기적을 나타내셨어요. 산 위에 높은 아람들의 나무는 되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쓰임을 받은 이 나무, 그 나무 지팡이는 법궤 안에 십계명과 함께 귀하게 보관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돌도 나무도 하나님의 손이 닿으니 역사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손이 닿으니 생기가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요. 나무는 그 과정을 이해했을까요? 나무는 그 과정을 이해했을까요? 내가 왜 잘려야 되는가? 내가 왜 이런 노인의 손에 내가 이렇게 깎여야 되는가? 내가 왜 이렇게 지팡이가 되어져야 되는가? 그 나무는 과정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메마른 광야의 시간, 답답한 고통의 날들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과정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꺾여야 되는가? 내 꿈도 내 희망도 왜 이렇게 꺾여야 되는가? 내가 기대했던 그런 모습과는 다른 나의 모습이 왜 이렇게 되어져야 하는가? 우리는 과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닿으시면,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돌도 하나님의 거룩한 비문으로 바뀌고 나무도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기적의 지팡이가 되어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한 아이의 도시락을 통해서 시작되어진 기적입니다. 한 아이의 도시락, 물고기 다섯 마리하고 조그만 생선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리떡 다섯 개와 그 조그만 생선 그 두 마리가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의 그 출발은 아이의 작은 도시락에 시작되어집니다. 주님의 손 위에 올려져요. 주님께서 그 아이의 그 작은 도시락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한 이후에 기적은 시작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기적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에요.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 그렇게 쓰임받다 내 삶이 맞춰진다라면 우리는 내가 돌이 되든 나무가 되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 여한이 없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님은 예루살렘 성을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여러분들, 주님께서는 두 제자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야 할 곳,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떤 일을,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그것만 알려주세요. 제자들에게 할 것은 그겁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그리고 둘러보는 겁니다. 그리고 있으면 풀어오는데 혹시 주인이 나타나면은 주님이 하신 말씀대로 주님이 쓰시겠답니다 라고 말하는 것뿐입니다. 여기에 제자들이 할 일은 하나입니다. 순종하며 가는 거예요. 그들이 다른 생각할 게 없습니다. 순종하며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에 아브라함은 어떤 모습으로 반응을 합니까? 아브라함은 마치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으로 나갈 새를 알지 못하고 나갔던 것처럼, 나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던 것처럼 지금 제 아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아브라함이 순종하며 어디로 갈지 어떻게 경로를 잡을지 모르지만 순종하며 나갔던 것처럼 제 아들도 동일하게 순종하며 가는 것뿐이에요. 그 나이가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 주인이 죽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순종하며 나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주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그들은 모두가 다 연단과 훈련으로 준비된 순종의 사람들입니다. 내 것이 내 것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순종의 사람들로 쓰임받아지요. 장로 고시가 노회에 있었습니다. 교육을 시키고 고시를 치릅니다. 시험을 보게 되어져요. 시험을 공부하지 않으면 그 시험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열심히 공부함이 옵니다. 다섯 명이 이번에 장로님들이, 피대 장로님들이 시험에 응시하였어요. 노회. 제가 이제 고시부 서기여서 이제 그분들에게 시험도 출제하고 교육도 시키고 하는 것을 제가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섯 명 집사님들을 앉혀놓고 피대 장로들이죠. 그분들에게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목사님들이 질문합니다. 시대가 바뀝니다. 이런 바뀌는 가운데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어떤 목사님은 질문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어요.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 학생들, 청년들에게 어떻게 교육을 하면 되겠습니까? 멋진 질문들이 계속해서 주어졌습니다. 그 장로님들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잘 하셨어요. 다섯 명의 장로님들이 멋진 대답을, 멋진 질문에 멋진 대답을 잘 하십니다. 그분들은 보니까 거기 이력서를 쭉 보니까 서울대 학생이 한 명 있었고, 서울대 출신, 고대 출신이 한 명 있었고, 나머지 분들을 보니까 대부분 다 씨이오들이에요. 다 전부 다 제법 사회적으로 엘리트들이에요. 보니까. 그분들에게 구했던 질문들은 어렵지 않았어요. 우리 성김이 성도님도 그 교회를 잘 알고 계시나만 그분들이에요. 그분들. 그분들을 제가 이번에 면접을 본 거예요. 그분들에게 제가 이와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앞에 있는 분들이 다 질문했으니 저는 쉬운 질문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재산이 얼마입니까? 아, 전과가 있습니까? 물어봤어요. 전과가 있습니까? 전과가 없대요. 국회의원 나와도 전과 이력, 재산 이력은 다 조회하고 공개하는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교회에서 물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전과 있습니까? 전과 없대요. 다들. 다섯 분 다. 자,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재산이 얼마나 있습니까? 각자 갖고 있는 재산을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제가 묻는다면 아마 당혹스러울 겁니다. 왜 자신의 재산을 다 공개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좀 당혹스러울 겁니다. 그러나 전 재산에 대해서 저는 묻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갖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라면은, 교회가 정말 필요하다라면 얼마 내놓을 수 있습니까? 몇 퍼센트 내놓으시겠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분들에게. 다섯 분이 전부 다 쉬운 대답이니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하십시오. 전부 다 가장 어려워해요.
힘들어합니다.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분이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다 드리지 못합니다. 제가 내 재산을 다 드린다고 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필요하면 제가 언제든지 십 퍼센트 내놓겠습니다. 그러나 그 나머지 사항은 그 당, 그때 상황을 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때 가서 판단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교회가 필요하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의 십 퍼센트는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분들, 세 번째 분들, 네 번째 분들 거의 비슷하게 대답을 해요, 보니까. 근데 마지막 한 분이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의미가 없어요. 재산이라는 것에 대한 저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 년 전만 해도 저는 굉장히 많은 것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많은 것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으로 저는 다 끝났습니다. 무슨 일 하십니까? 시행업체입니다. 건물을 짓고 건물을 분양해서 이제 그 이익을 남기는 시행업자입니다. 시흥 쪽에 멋진 건물을, 빌딩을 하나 졌는데 분양이 하나도 안 돼요. 거기에 다 묶여서. 여러분들 그걸 질 때는 여러분들 그게 뭐 몇 억짜리 건물이 아니에요. 그런 건물은요, 그런 시내에다 이렇게 높은 건물을 하나 진다는 것은, 근데 그런 건물을 짓고 나서 거기에 보인 돈을만 가지고 했겠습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은행 돈도 상당히 가져왔을 것입니다. 그러면 분양이 안 되면은 그 은행에 들어가는 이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몇 억이 아니에요. 그런 건물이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일 수 있어요. 그러니 한 달에 수천이 들어갈지 수억이 들어갈지 모르는 그 이자를 감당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개인의 힘으로, 기업이 아닌 이상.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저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걸 주셨는데 지금은 제가 어떤 말을 할 수가 없네요. 다 그것이 다 제 것이 아니었어요. 제가 지금 하나님께 뭐 다 드리겠습니다 말하는 것도 제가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은 내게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라면은 하나님 앞에 원하시면 제가 다 드릴 수 있겠습니다라는 그 마음이 그분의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신에게 지금 현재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바로 그거에 보니까 과연 내 것이 내 것인가? 하나님 내게 기회를 주시는가? 우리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나귀를 찾아와라. 내가 타고 들어갈 나귀를 가져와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할 것은요, 가가지고 나귀를 보면 나귀를 끌고 오는 것뿐입니다. 근데 거기에도 제자들에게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 말이 믿어지지 않으면 제자들은 안 갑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갑니다. 그곳에 가서 나귀를 발견합니다.
그 나귀가 그 제자들의 눈에 띄어요. 그리고 나귀를 끌고 오려는데 임자가 나타납니다. 임자가 나타나서 묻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나귀를 풀 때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 나귀를 푸느냐? 주인 나타나서 묻습니다. 어찌 나귀를 푸느냐? 그때 제자들은 주님이 하신 주신 말씀대로 그대로 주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이 한 말씀 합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그러자 그 주인은 두말하지 않고 그것을 내어줍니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위에 걸쳐놓고 나귀를 타고 예수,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를 향하여서 들어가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입성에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자들의 순종 귀합니다. 나귀가 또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을 끌고 왔는데 따라온 것도 굉장히 귀한 모습입니다. 나귀는 원래 잘 이렇게 길들이지 않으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태우고 들어간 나귀, 여러분 한 번도 짐을 싣지 않은 나귀예요. 길들이지 않은 나귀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라고. 그런 나귀에 짐도 아니고 사람이 타면요, 나귀가 놀랍니다. 근데 그 나귀가 짐을 태우고 또 들어갑니다. 나귀의 모습, 창조주 주님을 알아보는 나귀의 모습 아름답습니다. 그분도 주님이시 보니까 나귀의 주인도 주님이세요. 나귀도 순종합니다. 주님 앞에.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정말 아름다운 순종은요, 나귀의 주인이에요. 나귀의 주인. 그 이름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나귀의 주인. 그는 나귀가 저는 어떤 동물인가 찾아봤어요. 나귀가 어떻게 사람이 유익을 주는가. 나귀는 운송수단으로 많이 쓰여졌습니다. 에이아이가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농사를 짓 때 아주 요긴했던 그런 짐승입니다. 과거에 이 지방에 소가 없을 때는 나귀가 또 소처럼 일도 해준다는 거예요. 나귀가. 그 나귀는 힘이 좋아서 짐도 싣고, 그리고 나귀가 기가 막힌 건요, 산악지형을 잘 다닌다는 거예요. 산악지형, 그 울퉁불퉁하고 막 그 굽이지고 그 절벽 같은 데, 벼랑 같은 데를 나귀의 굽이 그런 데를 잘 짚고 올라온다는 거예요. 나귀는요. 나귀가 얼마나 유용합니까? 여러분들, 이 주인이요, 노쇠하고 쓸모없는 나귀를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보니까 나귀 새끼, 젊은 나귀를 드립니다. 이 나귀가 성장하면 요긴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나귀예요. 그런데 이 나귀를 주님이 쓰시겠다니까 즉각적으로 드려요. 나귀의 주인, 쓰임받는 기쁨으로 나귀를 드렸을 것입니다. 조금 더 주저하지 않고 드리는 모습, 나귀의 주인은 드리기 전에 이미 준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순종의 기회가 왔을 때 즉각적으로 그가 순종하는 모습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 어떤 자가 쓰임받습니까? 준비되어진 자. 하나님께 그 마음이 준비되어진 자, 그들이 쓰임받습니다. 서로 물어볼까요? 당신은 준비되셨습니까? 한번 물어보실까요? 당신 준비되었습니까?
준비되어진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주인은 주님 앞에 자신을 준비시켰던 사람이에요. 순종은 기회가 왔을 때 즉각적으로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모든 것을 죽기까지 순종하며 나가시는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준비하셨습니다. 자신에게 십자가의 길이 놓일 것을 알고 그분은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분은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주님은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자신을 드리셨습니다. 주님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인류 구원의 제물로 쓰임받으신 주님. 사랑하는 여러분들, 순종으로 주님이 타고 가실 그 나귀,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될 나귀 아니겠습니까? 돌도 나무도 나귀도 주님의 손에 올려지니까 다 쓰여졌어요. 오늘 사랑하는 우리에게 주님이 타고 가실 나귀를 우리가 준비하여 드린다라면 주님의 구원의 역사는 오늘도 진행되어질 것입니다. 내게 주님 앞에 쓰임받을 준비가 돼 있는가? 나는 어떤 모습으로 내가 주님 앞에 쓰임받다가 나의 삶을 주 앞에 마쳐야 되겠는가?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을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종려주일로 모든 교회가 지키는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내 인생도 주님이 타실 수 있도록 내가 잘 준비되어진다라면은 주님은 오늘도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과거에 또 보았지만 오늘 또 우리가 영상을 보겠습니다. 커튼 좀 쳐주십시오. 우리가 고난주간 영상을 나레이션을 좀 효은이가 좀 해주세요. 아, 목이 아파서 우리 나레이션을 어, 민우리가 해주세요. 나레이션. 네. 아까 민우리가 자, 외국이기 때문에 나레이션.
가룟 유다가 아니라.
내가 예수를 팔았습니다. 베드로가 아니라 내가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헤롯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넘겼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외치던 내가 이제는 당신을 비웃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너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그럼에도 나를 위해 기꺼이 다 이루었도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자, 기도하겠습니다. 피할 수 있었습니다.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기회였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기회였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회였고, 내가 하나님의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러기에 십자가의 그 길을 피하지 않고 가졌습니다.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열어주신 예수님, 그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가 필요하셨어요. 왜요? 성경에 말씀하셨거든요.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는 나귀를 타고 가는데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고 간다 말씀하셨거든요. 그 나귀 새끼를 구하러 제 아들을 보냈습니다. 주인은 두말하지 않고 준비하였듯이 주님이 쓰시겠다는 말 앞에 기꺼이 내어놓습니다. 그 전까지 주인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나귀가 크면은 우리 집에 큰일을 할 것이야. 이 나귀가 크면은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줄 것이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주인은 주님이 필요하시다는 말씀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그 나귀를 타고 주님은 예루살렘을 입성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님은 준비된 사람, 그리고 준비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 말씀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시켜 나갔습니다. 주님이 필요하실 때가 있으세요. 내 삶에도 주님께서 필요하실 때가 있으십니다. 나를 필요하실 때, 내 삶을 하나님이 쓰시기 원하실 때가 있으다라는 거예요. 도망갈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회로 잡고 나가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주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앞두고 우리가 함께 종려주일로 주 앞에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 아들이 순종하여 나귀를 찾아왔고 나귀의 주인은 순종하여 주 앞에 드렸습니다. 주님, 주님이 타고 가실 나귀를 찾으신다면 오늘 제가 나귀가 되어 주님을 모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우리가 걸어가시도록 주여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주 앞에 준비된 사람으로 그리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어서 이와 같은 겸손한 마음, 순종의 마음을 주시어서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가지 못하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순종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